저는 썸네일을 제작하면서 러프를 그려드립니다. 유튜브 초창기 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죠. 그렇게 일 년이 갔습니다. 나 일 년 동안 그림 실력이 늘었나? 초반에 저는 최대한 러프를 열심히 그렸습니다. 이게 최선이었어요. 최선이 맞습니다. 최선이... 하지만 크리스마스 커버곡 영상에선 영혼을 갈아서! 옌병. 이거는 조금 노력했어. 노력은 했을 거야. 어. 아니 이거 그리는 놈은 어떻게 진짜 발전이 없냐. 그게 나지 그래. 하지만 이번엔 진짜 영혼을 갈아서! 오! 엄청난 채색, 엄청난 총기 퀄리티, 멋진 배경을 그린 희대의 역작. 그리고 이 러프를 그리는데 모든 힘을 쏟아낸 전갱이 뇌는 결국 다음 러프를 글로 때운다. 근데 저 러프가 그 잔갱이 첫 탄생임. 이후 퀄리티 좀 좋아졌다가 글과 간단한 표정 처리로 때우고 글로 때우고 글로 때우고. 못난 그림 실력이라서 미안하다! 그래서 요즘은 잘 그리냐고요? 저게 그나마 잘 그린 거고... 죄송합니다!